Good morning people.
Good morning people.
관장님이 사람 들어오면 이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궁금한 걸 물어보는데 여러분들 여기로 오세요.
네.
요게 뭐처럼 생겼어? 요거
수미사 탑?
탑인데 우리 몸이야.
네.
신구의. 그러니까 여기를 몸으로 해야겠다. 신구의. 요게 인간 탑이야. 해피 안테나.
해피한.
여기가 이제 안테나야. 이렇게 안테나. 사람한테 여기 안테나인데 여기다 뭘 연결할게?
부처님의 북두구진.
뭐 그지?
예, 북두칠성.
약사의 칠불, 북두칠성, 북두구진, 예, 해피 안테나야. 그래가지고 여기 잘 보이나? 요거 가지고 할까? 좀 뭐지? 여기가 해피 안테나. 여기는 해님, 달님. 그 다음에 이거 B가 뭐죠? 무다. 부다. B-U-D-D-H. 부다고 또 B로 되는 게 뭐 있지? 우리 지금 뭐가 해야지? 애기들 많이 와야죠? 요 안테나를 통해서 부처님이 오시고, 자, 부처님이 여기 보면 빨주, 노초, 파남보. 그래서 무지개, 북두칠성 일곱 별과 보이지 않는 별 두 개인데, 요 자리가 바로 뭐라 그랬죠? 마이크. 우주의 마이크야. 여기 이게 네모, 요 우주에, 여기를 Big Dipper라 그래요. 북두칠성을 Big Dipper. 그것도 B야, 이거. B. 북두칠성 Big Dipper고, 여기는 이제 북극성이야.
북극성.
여기가 수미산이죠. 수미산의 북극성을 중심으로 북두칠성이 돌죠. 여기 이 수미산이 여기가 뭐냐면 비로자나 부처님. 응? 비로자나 부처님이야. 이 비로자나 부처님의 법신불의 빛을 받아서 약사일의 칠불, 일곱, 이 뭐지? 북두칠성은 보신이야, 보신. 보신불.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안테나에서 쫙 와서 여기서 공장에서 뭐지? 나 안테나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애기도 오고 돈도 오고 약도 오고 완전히 그렇게 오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부터 뭐지? 누가 오느냐면 여기 박쥐. 박쥐 이게 이제 그 주파수거든. 디디디디디디디디디 하면서 이렇게 와서 화신불. 부처님이 그렇게 오신 거야. 이 우주는 오는 거야. 오. 여러분 출생 진원이 뭐냐면 옴이거든. 옴. 옴이야. 옴, 옴, 옴. 근데 뭐가 출생해? 애기가.
애기.
애기 안에 뭐가 있어? 부처가 있어.
불성.
부처 탄생이야. 불성. 부처 탄생이야. 그래서 비, 이 비가 북극성도 우리나라 말로 하면 북, 뭐지? 다 비읍이야, 비읍.
비읍시.
비읍은 비야, 비.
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한글과 영어가 원래 같아. 먼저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한글은 동양의 깨달음의 진리의 언어고 영어는 그 진리의 언어를 가져다가 물질을 만드는 물질의 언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성공하려고 막 영어도 배우고 미국도 가고 하는데 이제는 회상 원래 한글만 잘해도 다 그게 돼 있게 돼 있는 거야. 저절로 하게 돼. 저절로. 근데 이게 이제 비가 북극성도 비야. 비읍이니까 비고 billionaire 억만장자를 얘기하고 baby 그지?
예.
또 B가 뭐가 있을까?
Bank.
Buddha, 어?
Bank.
Bank, 어? Bank. Happy bank. 내 안에 bank가 있어야 돼. Bank 문을 열어야 돼. 그게 모든 게 이 happy 안테나가 있어야 돼. 이 안테나를 제가 그 뭐지 그 만다라 수행 속에 이제 완전히 우주를 창조하고 새롭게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칼라타 만다라가 이제 세상에 드러나게 된 거예요. 이 비야, 비. 이제 비로 모든 걸 부처를 통해 돼. 부처의 타이밍이야. 이 박쥐가 자 태양 박쥐인데 박쥐에 여기 불성에 별이 있죠. 별 요 안에가 뭐냐면 오각별인데 그게 뭐냐면 이 다이아몬드야. 그래서 디디디디디디디 하면서 우주 북두칠성에서 다이아몬드 그 빛을 가져와. 그 다이아몬드의 색깔, 다이아몬드의 그 안에 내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하는 말에 따라서 자식도 오고 돈도 오고 다 하는 거지. 이 그림은 지금 9, 9이거든. 자, 빨강은 무슨 띠? 말띠. 그런 것처럼 여러분 빨주, 노, 초, 파, 남, 보, 보라 7개. 그 다음에 여기는 보라 7 빛깔을 합하면 뭐가 된다? 백색이 되는 거야. 그 백색의 빛 속에 황금을 붙여. 황금이 붙여야 붙여. 황금이 없으면 붙여도 안 된다 그랬죠? 이 모든 것은 창조는 황금의 논리예요. 황금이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여기에 칼라타. 그 다음에 햇님 달님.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nine 여기서 빨주 노초 파남보 뭐지? 예, 백색의 이 칼라타, 여기는 동희 칼라타 시간에 부처, 시간을 붙이는 거야. 이 시간의 부처인데 이 부처가 누구냐면 이 일을 하는 보살님이 바로 보현보살. 보현도 비읍이죠. 비읍은 항상 비를 생각하라 그랬어요. Raining 비도 비야. 그래서 물 없는 부자는 없다 그러는 거야. 물이 있어야 돼. 그래서 이 만다라 칼라타 만다라 비는 동희 스님이 여태껏 기도하고 정진했던 것에 완전한 다이아몬드 열매를 땄다. 이제 여러분들이 집에 무조건 이 해피 안테나 동희 스님의 안테나 비가 있어야 돼. 스님이 뭐 내 그림 잘났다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스님은 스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혼자서 뭐지? 나 혼자서 잘 먹고 잘 살라고 이렇게 중이 된 게 아니잖아요. 그죠? 바른 이 만다라 속에 이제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전 세계를 업그레이드. 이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알아야 되는 건 안테나, 해피 안테나를 수미산 여래사 여기에 세웠습니다. 이 그림은 지금 스님이 봄에 전시회를 하려고 해요. 그 전에 뭐 누군가 또 소장할 수도 있지만 서울에서 지금 전시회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스님이 지금 동화책을 썼거든요. 슈퍼스타라는 동화책을 썼는데 지금 안에 삽화를 그려야 돼요. 그래서 그 책이 뭐냐면 베이비, 무궁무진하게 아기들이 오는, 왜냐하면 사람들이 사업을 돈을 벌려고 사업을 하고 행복하려고 돈도 벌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일 행복하게 부자가 되고 자기를 창조하는 슈퍼스타가 되는 방법은 아기야, 아기. 아기를 그 모든 걸 만들어내도 사람은 사람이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자기가 만들어내는데 그 baby, happy baby가 북두칠성에서 오는데 그냥 아기만 낳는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부처님의 아주 해피 지혜와 자비와 복을 다 갖춘 아주 그 진여의 깨달음의 물건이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생소한, 그냥 보기만 해도 좋죠?
저쪽으로 가볼까? 하나 캡처 이렇게 해놓으면 돼. 이건 아주 역사가 되는 동희 스님의 이 비 콜렉션을 가지고 전 세계를 행복하게 부처님의 비를 뿌린다. 자, 오늘 Nine Mandala 여러분들 앞에 정확하게 인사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그 비트코인 얘기하는데 이 비트코인도 바로 이 박쥐의 논리예요. 보이지 않지만 모든 물질을 만들어내는 최고의 비트코인을 비할 게 아니고 이거는 완전한 부처님의 해피 비야 비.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미사일 우주선 지금 일론 머스크도 박쥐예요, 박쥐. 트럼프도 박쥐야. 이 우주 지금 미국이 상징하는 새가 뭐지? 독수리까지는 갔는데 이제는 깨달음의 이 영적인 양자 역학 알죠? 이 양자, 이 주파수로 우리가 연결하는 거는 박쥐거든요. 미륵부처님 포대화상 전생도 박쥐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스님하고 같이 기도를 하다 보면 이제 이걸 깨달음의 칼라타 이걸 자꾸만 보게 되고 여러분들 집에 이 비를 해피 안테나를 설치하도록 합시다. 해피풀.
해피풀.